라, 온다. 제목이구요. 타이틀은 1, 2, 3 까지 있습니다. 1번부터 배워볼게요. 1번. 항상, 어, 춤은 오른발부터 진행하게끔, 거의 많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어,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이것부터 따라오신 다음에, 칼, 따라오시면, 금방 이힐수 있으실 거예요. 자, 1번부터 가보겠습니다. 1번. 원 2, 3, 4 5, 6, 7, 8반대도 똑같이 2, 2, 3, 4 5, 6, 7, 8 식스 쉽죠? 자, 앞으로 가면서 오른발, 항상 다 오른발부터 진행하는 거예요. 옆으로 프런트 발. 오른발, 그래서 쓰리 3 4 5 6 7 8 왼발을 뒤로 감아서 후진 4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1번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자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갈까 말까 가고 다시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갈까 말까 가고 오자마자 앞으로 전진하는 항상 무슨 발? 오른발 그래서 오른발 왼발 싱글 싱글 펌프 다시 더블 싱글 싱글 더블해서 퓽 내려놓으시면 니다 여기까지가 1번이었고요 이제는 2번. 자, 이렇게 하마 끝났을 거예요. 프런트로한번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바인 스텝이 이루어지면서, 원, 투, 쓰리, 포. 예, 그래서 오른발, 5 식, 세븐, 에이. 다시 가볼게요. 바인 스텝은, 원, 투, 쓰리, 포. 왼쪽도 앞에, 프런트 백, 사이드, 제자리. 다시 해볼게요. 시작. 원투 쓰리 포파 7, 8식 세븐 에 그러면서 손을 벌리고 왼손 펀치 팔을 이렇게 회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투투 쓰리 포잘 보세요. 오른발 파 6, 식체인지해서 세븐 에 이렇게 가요. 조금 어려워요. 다시투투 쓰리 포파식 세븐 에 조금 어려워요. 다시 왼쪽 똑같이 한번. 1, 2, 3, 4, 사이드 터치. 7, 8, 2, 2, 3, 4, 5, 6, a n 7, 8. 이것도 앞에 놓고 프런트 니어도 들면서, 발나 체인지. 치자여기까지가2번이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바, 인, 슬, 펩, 사이드 터치 업 다운 업 다운 터치 리어 체인지 스탑 왼발 원투 쓰리 포 사이드 터치 왼발 밀리면서 업 다운 터치 리어 크로스 어자 왼발을 계속 갖고 놀시면 돼요 터치 리어 앤드 크로스 제자리 여기까지 2번이었습니다 다음은 3번 원투 쓰리 포 바이 씩 세븐 쓰리 스텝이 나와요 투투 쓰리 앤포 다시 한번 쓰리 스텝 뭐냐면 크로스 사이드 떼기에요 3번 그래서 쓰리 스텝 프런트, 사이드, 백 제자리에서 왼발 한번 따라갔다가 다시 풀어주는 거, 이게 쓰리스. 다시 한번. 하나, 원, 투, 쓰리, 포, 바이, 쓰, 쓰, 에이, 투, 투, 쓰리, 앤 포. 왼발을 끌어 모으면서 아래에서부터 잘안 되지만 위로 올라오고 점핑 두 번. 시계 방향으로 점프 두 번. 그러면 풀면서 왼쪽으로 똑같이 이어가시면 돼요. 3, 2, 3, 4, 5, 6, 7, 8 왼발 4, 2, 3, 4, 5, 6, 7, 8 a 설명을 다 끝났고요. 동작은 1, 2, 3번. 자, 3 번. 자, 여기 3 h r e 방법 설명드릴게요. 해 오른발, 오른발 오왼 다시 한 번, 네, 시작 오른발, 오른발, 후, 왼, 3 스텝. 왼발 해보겠습니다. 왼발, 왼발, 오른발, 왼, 왼발. 오 왼, 왼발. 왼발로 시작했으니까 왼발로 끝나고. 오른발로 시작했으면 오른발로 끝나야 맞는 거죠. 다시 한 번, 1, 2, 3, and 다시 한번 가보죠. 오른발, 시작. 3, 스텝, 따, 다 여기가, 따. 하나 더셔야 돼요. 다시, 왼발, 짜자자. 이해가셨나요? 자, 음악에 맞춰보겠습니다. 순서는 1 2, 1, 2, 3. 1, 2, 3. 1, 2, 3. 1. 다시 한번 순서, 다 같이 시작. 1, 2, 3. 1, 2, 3. 1, 2, 3. 1번이 1, 2, 3. 1. 뭐였습니까? 1번, 6번 세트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2번은 마인스텝 기억하시죠? 네. 3번은 따다따다하고 쓰리스텝 어, 이걸 기억하시고 음악에 맞춰서 따라오겠습니다. 음악을 틀면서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